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신규 브롤토크가 또 떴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내용들로 좀 눈여겨볼 것들은 저번에 제가 떡밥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기묘한 이야기 콜라보, 그리고 신규 이벤트 모드인 로그라이크 요소를 넣은 쇼다운 모드가 새롭게 등장하고요. 이번에 정말 꿀잼일 것으로 예상되는 신규 어쌔신 brawler 지지까지 정말 임팩트 있는 업데이트들이 이루어지는데, 오늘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브롤토크에 등장했는지 바로 한번 살펴보러 출발하시죠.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이번 업데이트 소식 전달드리기 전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자, 이번에 홀릿의 버그헌터즈 이 권이 새롭게 출간됐습니다. 우! 저번 일 권에 이어서 새롭게 버그헌터즈 이 권이 등장했는데요. 꿀잼 만화책 내용과 함께 진짜 생활 영어, 초등 영어 문장 등을 여러분들 배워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홀릿의 버그헌터즈 이 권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홀릿의 버그헌터즈는 현재 전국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브롤토크에 등장한 업데이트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이번 업데이트 내용들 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가장 먼저 기묘한 이야기 콜라보에 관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근데 다니랑 마르지오랑 드류까지 해서 패러디 찍은 게 너무 기묘한 이야기랑 비슷해가지고 그냥 깜짝 놀랐다니까 여러분들. 싱크로율 미쳤어 진짜. 기묘한 이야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 이번 업데이트 진짜 기대해보셔도 좋은 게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쓴 콜라보 같아 보이더라고요. 일단 기묘한 이야기 콜라보를 기념해서 등장하는 신규 스킨들인데요. 첫 번째로 기묘한 이야기의 주인공이죠. 일레븐 루미 브롤패스 스킨이 나옵니다. 야, 이제 이 일레븐이 염력과 초능력을 사용하는 진짜 엄청나게 센 캐릭터잖아요. 이걸 이제 루미에게 입혀서 일반 공격 쓰면은 와플과 콜라캔을 던지도록 이렇게 이펙트를 줬는데, 뭔가 상대방 입장에서는 피하기 진짜 어려울 것 같은 그런 헷갈리는 일반 공격 이펙트가 됐고요. 개인적으로 루미랑 좀 싱크로율이 은근히 맞는 것 같아서 귀엽게 되게 잘 뽑혔다고 생각이 듭니다. 부패 스킨이라서 크로마 버전 두 종류도 있다고 하고요. 자, 다음은 하이퍼차지 스킨으로 등장하는 더스틴 니타 스킨인데요. 원작에서는 이제 더스틴은 남자아이인데 이번엔 니타에게 이 스킨을 입혔습니다. 근데 이제 기묘한 이야기에서 이 더스틴이 그 애완동물 잘못 키웠다가 얘가 데모고르곤 그 괴물로 <laughs> 진화를 해가지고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니타 곰탱이 대신에 이렇게 데모고르곤 펫이 나오게 됩니다. 야, 이것도 근데 진짜 싱크로율 미친 것 같아. 하차 스킨이라서 물론 크로마 버전인 eighties 더스틴 니타와 퓨처 더스틴 니타 이렇게 또 두 가지가 등장하고요. 자, 다음은 호퍼불인데 이 보안관 아저씨잖아요. 근데 이것도 불에다가 딱 입힌 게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들? 불만큼 또 호퍼 아저씨랑 싱크로율 맞는 게 없는데 이 사람이 이제 일레븐의 아빠인 셈이죠. 저는 이것도 너무 잘 뽑혔고요. 그 다음에 에디 드라코, 윌 거스, 스쿱스 아호이 베리까지 해서 다양한 기묘한 이야기 콜라보 스킨들이 출시된다는 거. 자, 그 다음으로 콜라보 관련 신규 이벤트 소식인데요.
콜라보만 진행했다 하면 나오는 추가 모드 능력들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죠? 하지만 이번에는 추가 능력들 없이 바로 로그라이크 형식이 적용된 업사이드 쇼다운 게임 모드가 등장하는데요. 로그라이크라고 하면 요즘 뭐 유행하는 하나의 게임 장르를 의미하는데, 쉽게 설명하면 뭐 탕탕특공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게임 진행하면서 여러가지 능력 선택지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카드를 하나 골라서 나만의 색깔에 맞게 성장시켜 나가는 그런 장르잖아요. 이게 이제 이번에 브롤스타즈 쇼다운 모드에도 적용됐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재밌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데, 이번 업사이드 쇼다운 게임 모드는 다섯 개의 스테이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각 매치는 한 번의 스테이지로 간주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brawler를 선택하고 다섯 개의 스테이지를 전부 통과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나의 스테이지가 시작될 때마다 하나의 파워 능력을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기존에 존재했던 콜라보 이벤트들의 추가 능력들과는 달리 그냥 자유롭게 주어지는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능력을 선택해서 여러분들의 카드 덱에 저장하면 되는 시스템이라서 추가적으로 현질해야만 얻을 수 있는 건 아닌 것으로 보여서 어, 이벤트 준비 좀 잘한 것 같고요. 각 스테이지에서는 기존 솔로 쇼다운처럼 열 명의 사람이 이제 경기를 치르게 되고, 여기서 사 위 이상을 기록하면 승리로 기록돼서 다음 스테이지로 진출하고, 오 스테이지를 완료하면 풍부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트로피도 얻을 수 있고 이번 이벤트 재화인 와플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 등 이내에 들지 못해서 패배를 하게 된다면 그 즉시 그 스테이지에서 게임이 종료가 되고 여러분들이 모았던 파워 능력들이 전부 사라지게 되면서 초기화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테이지 일부터 다시 새롭게 도전해서 또 새로운 파워 능력들로 여러분들의 brawler를 성장시켜 나가면서 또 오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하는 게 목표가 되겠고요. 일단 카드별로 좀 등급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가장 낮은 등급으로 보이는 파란색 카드, 그 윗단계인 보라색 카드, 그리고 가장 최상급 능력인 황금색 카드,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등급으로 구분되는 것 같은데, 카드의 등급이 올라갈수록 당연히 능력치도 좋아지고 색다른 능력을 획득할 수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모든 로그라이크 장르가 그렇듯이 매 스테이지마다 여러분들이 뽑을 수 있는 카드가 랜덤하게 설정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주치게 되는 세 가지 선택지 중에 좋은 카드가 등장하길 빌어야겠죠. 이건 뭐 운빨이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자, 그럼 어떤 능력들이 있느냐. 게임 시작 시 파워큐브 하나가 적용된 상태로 시작할 수도 있고, 궁극기 충전량이 증가한 능력도 있고요. 무난하게 체력을 증가시키는 카드도 있습니다. 보라색 등급 이상으로 가면 좀 좋은 카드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의 공격 사정거리가 한 타일 증가하거나 좀 덜 퍼지게 만들어주는 셸리 두 번째 가지 같은 능력도 있고요. 이동 속도나 데미지 증가, 재장전 속도까지 증가시켜주는 뭐 기본적인 파워업도 있고요. 황금 카드처럼 이렇게 등급이 올라갈수록 그 수치가 또 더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한 추가 능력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한 brawler와 어울리는 추가 능력들로 잘 조합해서 오 스테이지까지 깨나가는 재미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야, 이번 로그라이크 이벤트 모드는 정말 많은 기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퍼로 총알 크기 늘리면서 투사체 한 발 더 쏘게 하는 능력까지 먹는다거나, 아니면 이동할 때마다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능력도 있기 때문에 이거에다가 이제 최대 체력 카드 계속 먹어서 미친듯이 체력을 늘려버린 프랭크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다양한 조합이 가능할 것 같아서 어, 정말 꿀잼 모드가 아닐까. 무엇보다 현질 유도가 적을 것 같다는 콜라보 이벤트라는 점에서 가장 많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번 이벤트에선 여러분들이 보상으로 와플을 얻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 와플을 어디에 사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플은 이번 기묘한 이야기 콜라보 이벤트 상점에서 카드덱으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이벤트 상점에 네 개 정도의 카드덱 선택지가 등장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뭐 하루에 한 번씩 또는 이 일에 한 번씩 초기화되는 느낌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상점에서 일정량의 와플을 지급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카드덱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얼핏 보기에는 약간 랜덤 가챠 뽑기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이런 식으로 카드를 뽑아서 까보니까 이렇게 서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 것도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전설 브롤러 완제품을 그냥 또 이벤트 상점에서 획득한 게 되는 거고, 야, 저 와플 사백사십 개짜리 세 배 팩짜리에는 또 뭐가 들어있을지 좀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이 와플을 얻기 위해선 이 업사이드 쇼다운 모드를 클리어하거나 신규 보스전 또는 여러가지 퀘스트들을 클리어하면 얻을 수가 있고요. 일일 승리 보상 그리고 일일 무료 보상으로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 근데 이번에 무료 와플 좀 많이 뿌리네. 팔십 개씩 막 뿌리는데, 그래 이렇게 좀 해야지. 현질류도 그만하고 건강한 게임을 만들어야 이제 유저들이 많이 찾아온단 말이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묘한 이야기 콜라보 보스전인데, 이번에는 진짜 기묘한 이야기에 등장하는 보스들 베크나 데모고르곤 이 둘이 한 번에 나오는 보스전을 체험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영혼기사 프랭크가 나오는 보스전도 있네요. 얘 잡으면 뭐 푸짐한 보상과 와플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야, 이것만 봐도 좀 빡세 보이긴 하네. 자, 아무튼 여기까지가 기묘한 이야기 콜라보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콜라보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한 번씩 여러분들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케이, 다음으로 다른 테마의 신규 스킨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메카 스킨 세 종이 또 새롭게 등장하는데요. 이번에는 여성 brawler들의 메카 스킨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메카맨디가 브롤 패스 스킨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지금까지 메카 스킨은 다 삼백 보석짜리 전설 등급이었잖아요. 근데 브롤 패스 스킨은 보통 백사십구 보석짜리 영웅 등급 가치로 나오기 때문에 최초의 영웅 등급 메카 스킨이 나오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두 종류의 크로마 버전 와스프 메카맨디와 쉐이드 메카맨디가 함께 등장한다고 하네요. 아, 그 다음 메카 스킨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저 홀릿의 전 여친 파이퍼가 드디어 메카 스킨을 받게 됐는데요. 야, 얘는 심지어 전설 등급도 아니고 하이퍼 차지 등급 스킨인 것으로 보입니다. 와, 하이퍼 메카 파이퍼. 야, 이거는 무조건 저도 질러야 될 것 같은데, 크로마 버전인 로투스 메카 파이퍼랑 페탈 메카 파이퍼와 로즈 메카 파이퍼까지 있다고 하니까 이거는 나오자마자 제가 바로 뽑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는 메카 제시 스킨이 나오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크로마 버전 두 가지가 함께 출시되고요. 또 다른 테마로는 짐 래츠라는 헬스 관련 테마 스킨들이 나오는데, 펌프 잇 멜로디, 워크아웃 찰리, Gym Rat 미스터 P까지 이렇게 세 종류 등장합니다. 자, 그 다음 신규 프로패스 스킨으로는 레온 스킨이 등장하네요. 타이거 레온 스킨이 나온다고 하는데, 오, 약간 한국적인 느낌 좀 나죠? 한국을 상징하는 호랑이가 약간 스킨 형상화 된 것 같아서 오, 이거 좀 마음에 듭니다. 하차 스킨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섀도우 타이거 레온으로 변한다고 하고요. 크로마 버전으로는 화이트 타이거 레온, 어, 이거 백호죠? 그리고 스토킹 타이거 레온, 이렇게 두 종류 등장하네요.
슈퍼셀 아이디 리워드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는 클래식 콜라보 스킨은 아처퀸 페니가 등장하네요. 다음으로 신규 brawler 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지지도 이번에 신화 등급 brawler로 나온다고 하는데, 아무튼 어쌔신 brawler로 새롭게 등장하는데 주주의 트리오에 소속된다고 하며 발레 인형 컨셉으로 출시가 됐네요. 만렙 기준으로 체력 칠천육백인 어쌔신 brawler인데요. 일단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 신규 특성을 달고 나왔습니다. 적들이 날리는 투사체를 피하면 궁극기가 충전되는 엄청난 기본 능력을 갖고 있는데요. 대신에 모든 투사체에 적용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지지 주변에 원형 범위가 생성되어 있는데 그 안에 들어온 투사체를 피하면 궁극기 게이지가 채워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생각보다 궁이 잘 차요. 그래서 약간 진짜 콜트 리코처럼 연발 공격을 날리는 brawler들 카드 카운터 치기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일반 공격은 지지가 회전하면서 주변 모든 적들에게 만렙 기준 천의 피해를 계속해서 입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지지 같은 경우는 에모가 세 칸으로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엠버처럼 지속적으로 공격을 퍼부을 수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일반 공격하면서 이렇게 이동 속도를 증가시키는 능력까지 있다고 하니까, 게다가 궁극기도 완벽합니다. 궁을 사용하면 그레이 포탈 탄 것처럼 자신이 지정한 위치로 순간이동할 수가 있는데 붙어서 일반 공격 갈겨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상대방 녹아내리고요. 방금 보신 것처럼 궁극기로 진입했다가 궁극기 한 번 더 누르면 사용했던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게다가 보시면은 궁으로 진입했다가 다시 되돌아갈 때 그 자리에 데미지를 주는데 피해량이 보시는 것처럼 삼천입니다. 이건 진짜 그냥 말이 안 돼. 아, 데미지도 말도 안 되고 유틸성도 말도 안 되고, 제가 보기엔 얘는 백 퍼센트 너프해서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무튼 신규 brawler 지지는 십일월에 출시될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신규 brawler 출시 이벤트가 같이 등장하기 때문에 지지 상자에서 이 신규 brawler 지지를 노려보실 수도 있겠네요. 또한 지지 상자에서는 백구십구 보석짜리 신화 등급 스킨도 같이 뽑을 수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 신규 하이퍼차지와 함께 하이퍼차지 개편 사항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rawler마다 하이퍼차지를 썼을 때 증가하는 스탯 능력치가 달랐거든요. 누구는 이동속도가 많이 오르고 누구는 피해량이 많이 오르고 그런 식이었는데, 이제는 이 추가 스탯 능력들이 모든 brawler가 통일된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약간 일관적으로 brawler들의 하차 스탯이 맞춰져서 뭔가 딜 계산하기 쉬워졌다는 이점은 있겠지만, 이렇게 되면 바이런처럼 하차 궁 능력 자체가 좋진 않지만 스탯 버프량이 좋았던 brawler도 있잖아요. 이런 brawler들은 간접적으로 너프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하이퍼차지 궁극기 능력이 좋지 않은 brawler들은 뭔가 좀 버프를 해주거나 하차 궁 능력 리메이크를 해주거나 좀 그런 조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아무튼 능력치 통일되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 하이퍼차지 능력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팸의 하이퍼차지 드디어 나옵니다. 진짜 언제 나오나 싶었는데 마지막이 돼서야 나오네요. 팸이 하차궁을 설치하면 설치되는 궁극기 터렛이 즉시 팀원들의 체력을 회복시켜주고요. 최대 에이치피인 아군에게는 보호막을 부여하는 능력까지 생겨서 유지력이 필요한 맵 모드에서는 팸이 티어 픽으로 쓰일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두 번째는 알리의 하이퍼차지가 나오는데요. 알리가 하차공을 쓰면 입힌 피해량의 이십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하게 되고요. 일반 공격이 원래 현재 체력 기준으로 추가 피해를 줬었는데 상대방의 최대 체력을 기준으로 추가 피해를 주도록 max damage를 주는 셈이죠. 그래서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미나의 하이퍼차지. 이거 약간 좀 식상한데 미나가 하차공을 사용하면 토네이도 한 개가 아닌 세 개를 발사한다고 합니다. 대신에 이 토네이도가 벽에 부딪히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막 튕기기까지 하거든요. 능력 자체는 굉장히 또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고요. 네 번째는 지기의 하이퍼차지입니다. 아, 지기는 하차공 능력도 좋아 보이는데 지기의 하차공이 최대 사거리에 도달하거나 지속시간이 종료되면 현재 지기의 위치로 되돌아온다고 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지역장악 커버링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기는 지지선에서 컷날 것 같긴 해요. 지지가 너무 좋은 암살자라서. 여기까지가 신규 하차 내용이었고요. 새롭게 추가되는 메가 퀘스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 퀘스트는 연속되는 퀘스트라고 하는데요. 하나의 퀘스트를 클리어하면서 다음 단계의 퀘스트를 계속 이어서 잠금 해제하는 방식이라고 하네요. 일반 퀘스트들과는 달리 좀 대량의 보상을 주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하나의 퀘스트마다 두 종류의 보상을 지급해준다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은 신규 이벤트 재화인 와플과 브롤패스 엑스피를 주는 걸 볼 수가 있고, 뭐 크레딧에 브롤패스 엑스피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보상씩 받아갈 수가 있는데 양이 꽤 큽니다. 게다가 메가 퀘스트 말고 오메가 퀘스트도 있다고 하는데 보상이 두 배로 풍부해진다고 합니다. 보상이 굉장히 크네요. 이게 브롤패스 시즌 기간 동안 메가 퀘스트가 활성화된다고 하는데 모든 유저에게 일곱 개의 퀘스트가 보장된다고 하고 마지막 퀘스트는 브롤패스를 잠금 해제하신 분들만 진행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추가적인 내용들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매일 브롤스타즈 일 일 보상이 좀 개편됐는데요. 기존에는 팔 승을 달성하면 세 개의 랜덤 스타드롭을 얻을 수 있었는데 이젠 매일매일 육 승을 달성하면 여섯 개의 보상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보상도 두 배로 는 거니까 확실히 좋아졌죠. 근데 이게 또 일 일 보상이 매일 랜덤 스타드롭을 주는 게 아니라 다양한 보상을 나눠준다고 합니다. 보시면 뭐 와플 보상도 있고 하이퍼차지 스타드롭 보상도 있다고 하고요. 이외에도 천사 스타드롭, 악마 스타드롭, 김초밥, 그리고 선물 박스, 메가 상자, 붐 박스, 그리고 가끔씩은 새롭게 등장한 메카 상자까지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 메카 스킨들까지 운 좋으면 얻을 수 있는 게 아닌가 해서 어, 이번엔 진짜 보상 팍팍 뿌려주는 느낌으로다가 개편을 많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지금 진짜 리얼 브롤 복귀각인가봐. 다른 내용들로는 팀 구성 메뉴가 같이 승리했던 팀원들을 표시해준다고 하고요. 친구가 아니라 랜덤 큐에도 같이 승리를 했으면 이런 식으로 초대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 와, 이 엑스피 더블러의 사용처가 새롭게 생겨났다고 합니다. 이거는 진짜 희소식인 게 지금 과금 유저들은 엑스피 더블러가 너무나도 무의미하게 많이 쌓여가서 사용할 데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 소비할 수 있게끔 재화 개편을 해줬다는 거는 지금 고인물들이 겪고 있는 또 다른 문제 피피 시스템에 대해서도 개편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긴 셈이라서 다음 업데이트가 더 기다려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엔 엑스피 더블러가 개편돼서 퀘스트 엑스피가 두 배가 되는 식으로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되면 엑스피 더블러를 사용해서 브롤 패스 진척도를 훨씬 더 빨리 열어나갈 수가 있겠죠. 신규 트리오 모드도 등장합니다. 네 개의 팀 열두 명이 새로운 트리오 모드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트리오 클린아웃 그리고 트리오 잼그랩까지 나온다고 하네요. 기존 잼그랩처럼 두 팀이 아니라 네 팀이 보석을 차지하기 위해서 경쟁한다고 하니까 재미있을 것 같으면서도 진짜 정신 사나울 것 같은 느낌. 자, 마지막으로 다음 브롤토크는 기존처럼 두 달 뒤가 아니라 바로 한 달 뒤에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마 십이월 십이일 브롤리데이를 맞이해서 업데이트 내용을 새롭게 또 준비한 것 같고, 이번에 신규 brawler가 지지 하나밖에 안 나왔잖아요. 보통 두 개씩 공개하는데, 그래서 다음 신규 brawler를 벌써 제작하면서 한 달 뒤에 있을 브롤토크에서 또 공개할 예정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무료 핀 보상까지 받을 수 있는 큐알코드 나왔으니까요. 여러분들 한번씩 찍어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홀릿 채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이번 업데이트 미리 보기 컨텐츠 내용들까지 싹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그럼 브롤토크 원본 영상 한글 풀자막 버전 보여드리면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홀바.
I dunk your ass. Looks like things are getting strange. Uh, things, Stranger Things. We're doing a collab with Stranger Things.
The Upside Down is taking over Star Park and even some of the Brawlers! Eleven Lumi, the Stranger Things Brawl Pass King, harnesses the power of waffles? Okay, the power of waffles to fight back evil. She also has two chromas, Retro Lumi and Thrilled Lumi.
Dusty Nita. Dusty Nita has taken a liking to the Upside Down, even adopting a Demogorgon as her own pet. Did we mention Dusty Nita is hypercharged and also has two chromas? eighties Dusty Nita and future Dusty Nita. Hopper Bull brings the long arm of the law from Hawkins to Brawl, which just happens to be in the shape of a revolver.
Eddie Draco is riffing his way through this season, serving some shred in Showdown. Will Gus may look innocent, but he can control the power of the Upside Down to use for himself.
And finally we have Scoops Ahoy Barry, who doesn't know how he got here or why he's wearing this outfit. I think it suits him.
Venture into the Upside Showdown, our new roguelike game mode.
Actually, it's called Roguelite.
We've wanted to add roguelite style gameplay into Brawl for a while now, and what better opportunity to kick it off than with our Stranger Things collab.
Upside Showdown plays like this. Each game serves as a run where you brawl through five stages with your brawler of choice. When a stage starts, you get to choose a new power.
Powers can range from defensive like more health, to buffs, like faster movement speed, to all-out offense, like bigger projectiles. By choosing certain powers that work well together, or with your chosen brawler, you can create your own unique build and become increasingly stronger.
Each stage you battle nine other players in a free-for-all showdown. The top four players advance to the next stage, and the first to win five games gets max rewards, which are trophies and waffles. Sounds like a fun restaurant. If you're not in the top four, your run will end and you can start a fresh run with new choices.
Why do we keep talking about waffles? This is why.
This event, you get Eleven's favorite food, waffles, and trade them in the event shop to get card packs.
You can also unlock unique ability cards for certain brawlers.
Waffles can be earned through the Upside Showdown, boss fight, quests, daily wins, and freebie chains, and et cetera. Free waffles are available to claim for free. Boss fight. Join up with other players to battle Vecna and Demogorgons. Oh, and Spirit Frank. Get rewards and, you guessed it, waffles! Unleash the Fury with our first female Mecha skins. Get Mecha Mandy in the Brawl Pass along with her chromas, Wasp Mecha Mandy and Shade Mecha Mandy.
Mecha Piper is ready to engage from afar. She's getting a hypercharged mecha in the form of Lotus Mecha Piper. This also has two chromas, Petal Mecha Piper and Rose Mecha Piper, so she can look fabulous while blowing stuff up with lasers.
Mecha Jessie is ready to launch. Her two chromas, Bubblegum Mecha Jessie and Shining Mecha Jessie, will turn the others into scrap.
A little known fact is that the Brawl team loves the gym, so we wanted to make our own gym rat collection. Pump It Melody, Workout Charlie, and Gym Rat Mister P.
Meet Tiger Leon, the new Pro Pass skin, who will evolve into a fully hypercharged skin, Shadow Tiger Leon, alongside two chromas, White Tiger Leon and Stalking Tiger Leon.
Archer Queen Penny is in Supercell I D Rewards.
Meet Gigi, the mythic, ah, wait for it, assassin. Yep, another one. Part of Juju's trio, Gigi is an abandoned ballerina doll who showed up at the audit shop. She came alongside a strange glove, rumored to have belonged to a magician, which never leaves her side.
Gigi has a new trait. She charges a super from dodging enemy projectiles.
Wow, whoa. <laughs>
Her main attack, Pirouette Power-Up, spins and deals damage to all enemies around her and gives her extra movement speed while spinning.
For her super, Gigi teleports to a target area where she can surprise attack enemies. She can then reuse her super to teleport herself back to her starting spot, dealing damage when she leaves. Gigi is a fast-moving brawler who can be used to perform deadly attacks. You can unlock Gigi in her brawler release event by winning games to open Gigi boxes. These boxes will also include her new one hundred ninety-nine gem skins.
Wait, hold that thought. We've got to change something. Currently, hypercharges give a passive boost when active, but these boosts differ across brawlers. We're changing hypercharges to give all brawlers the same stat bonuses: a five percent bonus to attack, a five percent bonus to defense, and a twenty percent boost to movement speed.
Why? Hypercharges provide slightly too high value to a point that it feels frustrating to face certain hypers. Reducing the overall buffs provided should allow for better counterplay when hypers are activated.
Pam, Mama's Love. Pam's turret heals on deploy. It continues to heal brawlers over their max health by providing them with a decaying shield.
Ali, Swamp Snacking. Ali heals for twenty percent of damage dealt during her hypercharge, and her main attack does max percent health damage instead of current percent health damage.
Mina, Triple Cane. Mina's super now fires three hurricanes in a cone shape, which can bounce.
Ziggy, the Grand Vortex. Ziggy's hypercharged super returns to him upon reaching its max range or lifetime.
Mega Quests are chains that will unlock new quests once you have completed others. Mega Quests have two rewards. One is variable, and the other is a lot of Brawl Pass X P. There are two types, Mega Quests and Omega Quests. Omega Quest rewards are twice as good.
Each Brawl Pass season comes with a Mega Quest chain for the duration. This contains seven Mega Quests, and the final Mega Quest is Brawl Pass exclusive.
We recently changed the daily rewards to six wins for six rewards when it used to be eight wins for three rewards. We did some thinking and have decided it's best for everyone to get six rewards for six wins. We are keeping this setup for now and let's see how it goes.
Daily win rewards will be random each day from a pool of these possible rewards: Star Drops, Hypercharged Star Drops, Angelic Star Drops, Demonic Star Drops, Sushi Rolls, presents during certain seasons, Mega Boxes and Boom Boxes, and Mech Boxes sometimes.
Team Up changes. The Team Up list will now show players you've recently won with.
Finally, we have a use for X P doublers. They used to only double battle X P, but now they will double quest X P, which is easier to understand. New trio modes, with four teams of three players, Trio Wipeout and Trio Gem Grab. Four teams in Gem Grab. You heard that right.
The next Brawl Talk is in one month. We didn't just forget to make another brawler. Now claim this freebie and get out of here.